안녕하십니까. 이슈가 되고 있는 경제와 산업 동향을 한눈에 보는 시간, 리포트 스포트라이트의 이채은입니다. 2차 전지주가 그동안 참 힘들었습니다. 트럼프 정권 확정 소식과 함께 계속해서 2차 전지 종목들이 연저점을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다행히 오늘은 2차 전지 주들이 반등을 해주면서 우리가 활짝 웃을 수 있던 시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앞으로의 변동성에 대응하기 위해선 무엇이 변하고 또 변하지 않을 것인지 파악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하나증권에서 나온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이라는 제목의 산업분석 리포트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은 LG에너지솔루션이 미국에서 수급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미국 베어로보틱스의 원통형 배터리를 단독으로 공급하겠다는 소식을 낸 건데요. 이러면서 주가도 함께 오르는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저가 매수세까지 더해지면서 2차 전지주가 오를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지난주까지는 이 2차 전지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였나 살펴봤더니요. 이 트럼프발 이슈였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정권 인수팀이 이 트럼프 후보자의 감세 공약을 실현하기 위해서 전기차 세액공제 폐지를 계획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론 머스크까지도 이 소식을 지지한다라고 입장을 밝히면서 전기차 생산업체 그리고 배터리 제조업체들은 그 여파를 그대로 받아갈 수밖에 없겠다라는 전망이 나온 건데요. 벌써부터 이렇게 2차 전지 업계의 변화의 물결이 시작되나 싶은 요즘입니다. 본격적으로 무엇이 변할 것이고 또 변하지 않을 것인지 오늘 리포트에서 짚어준 내용들을 하나씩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미국부터 살펴보시죠. 전기차 정책입니다. 미국에서는 이 IRA 보조금을 폐지하느냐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긴 했습니다만 이 폐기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배출가스를 규제하는 거나 연비를 규제하는 정책은 완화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이 관련해서 미국에서 전기차가 이전만큼 잘 팔릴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해서는 미지수로 남아 있습니다. 또 유럽의 정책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유럽에서는 이미 지난 2022년부터 전기차 보조금을 잇따라 축소해 왔습니다. 올해 독일에서는 이 전기차 보조금을 부활시키려는 시도도 있었지만 재정부 장관이 해임되면서 그 전망은 매우 밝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기차 정책은 변하는 것들이고요. 또 더해서 친환경 정책까지 변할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이 2016년 파리협약 체결 이후로 Green Wave가 가장 우선되었으나 이제는 Green Backlash, 그러니까 친환경 정책에 반발하는 목소리가 더욱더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2023년부터 이런 기조로 변화가 됐는데요. 고물가 등으로 인해서 돈 문제가 심화된 것이 가장 큰 요인이 되겠습니다. 현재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이 Green Backlash 흐름은 매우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까지 오늘 리포트가 짚어줬습니다.
그렇다면 변하지 않는 것들도 있을 것입니다. 무엇이 변치 않을까요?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공급망을 재구축하려는 흐름은 계속되겠습니다. 2017년까지는 이 공급망 구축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비용 감축이었습니다. 기업들이 가장 저렴하게 공급망을 공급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것을 중요하게 여겼다면 2017년부터 그 기조가 바뀌었습니다. 2017년에 미중 갈등이 더욱더 심화됐고요. 여기에 팬데믹, 전쟁까지 겹치면서 글로벌 공급망의 불확실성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최근에는 이런 이유들로 공급망 구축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안정성 그리고 회복 탄력성이 되겠습니다. 또 변치 않는 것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에너지 전환인데요. 에너지 전환이 앞으로 조금 속도 조절이 될 수는 있겠지만 후퇴하지는 않겠다는 전망입니다. 이 이산화탄소 규제 역시도 완화될 수 있겠다는 가능성이 대두되고는 있지만 이 역시도 속도 조절의 측면에서 바라보는 것이 더욱 적합하겠다라는 것이 오늘 증권사의 설명이었습니다. 또 변치 않는 것 세 번째입니다. 전동화 기조인데요. 소프트웨어가 차체를 조정하는 이 SDV라던가 자율주행 같은 경우엔 전동화가 지속적으로 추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 그래프를 보시면 자율주행 레벨이 높아질수록 주행 가는 거리는 더욱더 짧아집니다. 이 자율주행을 탄탄하게 받쳐줄 수 있는 리튬 이온 전지를 계속해서 개발해 나가야 한다는 점도 변치 않는 점이 되겠습니다. 기업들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기업들은 다각화를 그 해답으로 내놓은 것 같습니다. 먼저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이미 미국과 유럽 내의 공급망을 재구축하고 있고요. 또 에코프로그룹 역시도 글로벌 capa 계획을 현재는 국내의 60% 비중으로 만들고 있다면 앞으로 53%까지 줄이고 그 비중을 헝가리나 인도네시아, 캐나다로 다각화해갈 예정입니다. 또 LG에너지솔루션의 고객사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GM을 중심으로 매출을 내왔던 이 LG에너지솔루션이 포드와 신규 수주를 또 받았습니다. 여기에 도요타나 메르세데스 등의 신규 고객사를 추가하면서 이 불안전한 시장에서 실적 안정성을 도모하는 모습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리포트는 2차전지 시장을 이렇게 한 줄로 평가했습니다. 주가보다 더 떨어진 실적 추정치다라는 것인데요. 사실 2023년 하반기부터 이 2차전지 산업이 매우 하락세를 빠르게 그려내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보다도 더 빠르게 하락할 것이 바로 실적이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 장에서 2차전지 섹터 회복세가 좀 나왔는데 계속해서 상승 모멘텀을 이어가기에는 아직 실적이라는 의문이, 물음표가 남아있다는 것을 우리가 설명을 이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시장에 남아있는 우려까지 살펴보시죠. 정책 변화와 함께 달라질 수요 먼저 보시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살펴보시면 미국 전기차 배터리 수급 전망인데요. 빠르면 2028년까지, 길면 2030년까지 공급 과잉이 계속 지속될 수 있겠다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2기는 추가적으로 연비 규제를 풀어줄 수도 있겠다는 가능성까지 시장에 들어왔습니다.
이런 우려들과 함께 증권사는 투자 의견을 냈습니다. 뉴트럴로 냈는데요. 이 LG에너지솔루션은 이미 특별한 가격 변동 요인이 없는 상황이라고 설명하면서 미래 성장성을 상당 부분 반영했다라고 했습니다. 또 에코프로비엠 역시 현재 시가총액이 너무 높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이 제한적이라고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2차 전지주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우리가 좀 더 면밀한 투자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전문가님의 설명 더욱더 들어보시죠. 지금까지 리포트 스포트라이트의 이채은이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보세요. 실시간 경제 뉴스, 투자 전문가들의 다양한 시황과 정확한 분석, 또 알찬 투자 정보까지 신뢰할 수 있는 저희 서울경제TV와 함께하세요.